어느 때 부처님께서 왕사성의 기사굴산 중에 계셨는데 큰 비구 대중 천이백오십 명과 보살 팔만 명과 함께 계셨다. 그때 모임 가운데 보살마하살이 있었으니 그 이름이 이우비였으며 또 그 큰 모임에는 사자유희 보살마하살, 지광명 보살마하살, 법례음향운성 보살마하살, 선작공덕보화광명 보살마하살, 사자유보운례음성 보살마하살, 광명위덕명문 보살마하살, 무변지취사유장엄 보살마하살, 무변보화명칭 보살마하살, 지혜광명변제서리 보살마하살이 앉아 있었다. 이 열 분의 보살마하살이 그 모임에 모여 있었는데 그 보살들은 이미 칠 년 동안이나 다라니를 부지런히 닦아 익혔으나 능히 증득하지 못했다. 그러다 칠 년을 다 채우고 나자 곧 근심이 생겼으니 오히려 마음조차도 결정되지 못하였거늘 하물며 다라니를 얻을 수 있었겠는가. 구하는 것을 얻지 못하자 마음이 피곤하고 게으름이 생겼다. 이미 칠 년에 걸쳐서 어리석음의 번뇌에 덮였던 것을 여의고 항상 경행하면서 다라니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하자 계율을 버리고 환속하여 불법을 멀리 떠나 비열한 행동을 하였다. 그리고 불법 가운데에서 마음으로 의욕을 내어 이와 같은 허물을 지었다. 아사세왕이 큰 모임에 앉아 있었는데 그때 세존께서 제일 먼저 아사세왕을 위하여 의심과 번뇌를 끊어 없애주셨다. 그러자 아사세왕은 의심과 번뇌를 없애고 일체 고뇌에서 해탈함을 얻어 칠 일 동안 재물을 털어 크게 보시하였다. 이와 같은 큰 보시를 칠 일 동안 하고 나서 법을 청하기 위해 칠억이나 되는 중생들과 함께 부처님 처소에 이르렀다. 그때 열 명의 보살들은 모든 선남자들과 함께 불법 가운데에서 이미 죄과를 얻은 채 역시 그 모임에 앉아 있었다. 그때 모임 가운데 보살마하살이 있었으니 이름이 불호행이었다. 그는 다라니를 증득하고 아승기겁 동안 법인을 성취하였으며 무생법인과 여러 가지 변제를 얻어 능히 일체지지의 문을 알아 법문을 설하고 중생의 깊은 마음을 알고 그들을 위해 설법하였다. 그때 불호행 보살마하살이 자리에서 일어나 의복을 단정히 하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꿇고 합장하여 부처님께 아뢰었다.
대덕이시여, 이 모임 가운데 열 명의 선남자는 칠 년 동안 다라니를 수행했으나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하자 불법을 버리고 속인이 되었다 합니다. 세존이시여, 방편과 비유를 들어 설하시어 이 선남자들이 속히 이해하고 알게 해주십시오. 그때 세존께서 불회행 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여, 이 열 명의 선남자는 일찍이 부처님을 비방한 법문을 듣지 못했음을 알아야 한다. 이 선남자들은 과거에 부처님을 비방하였다. 그런 까닭에 속히 득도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때 불회행 보살마하살이 게송으로 여쭈었다. 제가 이제 어지신 분께 여쭈오니 광명의 법왕이시여, 만일 보살행을 행한다면 악업은 어떻게 청정해집니까? 한량없고 수승한 지혜의 이름인 십력에 걸림없는 지혜로 해탈하시어 희론이 없으시니 보살의 청정한 행을 설하여 주소서. 저는 한량없이 지혜로운 분께 여쭙고, 저는 악한 마음을 끄는 분께 여쭙고, 저는 비할 데 없이 존귀하신 분께 여쭈오니 어떻게 보살이 행하여야 합니까? 이미 일체 속박에서 벗어나 번뇌를 여의고 마군을 깨뜨리시고 중생의 마음을 아시니 원하옵건대 보살행을 설하여 주소서. 그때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선남자야, 이 열 명의 보살은 과거 삼십 겁 전에 관세자재 여래의 시대에 부처님을 비방한 업을 지었다. 그때 불회행 보살이 말했다. 세존이시여, 어떻게 부처님을 비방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회행아, 이 열 명의 보살이 과거에 삼십 겁을 지났을 때였다. 그때 부처님께서 계셨는데 그 명호를 관세자재 여래, 응공, 정변지라고 하였고 그 세계는 출염세계였다. 불회행아, 지금 이 모임 중에 있는 열 명의 선남자는 그 관세자재여래께서 열반에 드신 뒤 모두 큰 부자 집안의 장자들이 되어 오백 개의 절을 짓고 각 절마다 천 명의 비구를 모셨다. 당시에 변적이라는 이름의 법사가 있었으니 다라니를 증득하여 법좌 위에 앉아 대중을 위해 설법하였다. 그때 오천 명의 여러 부처님이 모두 변제를 주었고 팔만억 천신이 그 법사를 수호하고 공양하였다.
변적 법사가 한번 설법할 때마다 칠만의 중생이 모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어 물러나지 않았고 만명의 중생이 수다원과를 증득하였다. 선남자야, 그때 월득이라는 이름의 왕이 있었는데 오백 명의 채녀를 거느리고 함께 가서 변적 법사를 공양하였다. 법을 공경하고 존중하며 노랫가락을 지어 부르고 보배로운 꽃을 뿌리고 전단향을 몸에 바르고 오백 벌의 아름다운 옷으로 장엄하고 모든 즐거운 방법을 다하여 칠 일 동안 마음을 다해 공양하였다. 그런데 그때 그 장자들의 아들들이 월득왕이 청정한 계율을 깨뜨렸다고 비방하였다. 그 악업으로 구만 년 동안 큰 지옥에 떨어졌으며 오백 생 동안 사람으로 태어나도 황문의 몸을 받거나 오랑캐로 태어나거나 사견을 가진 집안에 나기도 하였으며 육백 생 동안은 맹인으로 나거나 혀가 없기도 하였다. 그리고 나서 칠백 생 동안 비록 출가하여 다라니를 구했지만 얻지 못하였다. 그 지난 세상의 악한 업장 때문이었다. 선남자야, 그러므로 그대는 이 법문을 잘 알아야 한다. 지금 내가 이미 설하였고 그대가 이미 들었으니 만일 법사가 계율을 깨뜨리는 것을 보아도 성내지 말고 말해서도 안 된다. 하물며 귀로 들은 것으로 어찌 논하겠는가. 선남자야, 만약 일체 중생의 눈알을 도려내는 죄가 있다 해도 성내는 마음으로 법사를 보는 자가 짓는 악업은 그보다 더하다. 만약 일체 중생의 목숨을 끊는 죄가 있다 해도 법사에게 악한 마음을 내어 얼굴을 돌리는 찰나에 짓는 죄는 그보다도 더 무겁다. 저 앞의 모든 죄악은 이 뒤의 죄악과 비교하면 백분의 일도 천분의 일도 아승기분가라분 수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고 비유할 수도 없다. 왜냐하면 법사를 비방하는 것은 곧 부처님을 비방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선남자야, 부처님께 공양하기를 원한다면 마땅히 법사에게 공양해야 한다.
부처님께 예배하기를 원한다면 법사에게 예배해야 한다. 왜냐하면 보살을 따라서 일체지가 생기고 보살로부터 모든 부처님이 출생하기 때문이다. 선남자야, 무엇을 보살이 보리심을 바란다 하는가? 이미 발심하면 욕락에 머무르지 않고 번뇌에 물들지 않으며 범행이 아닌 것에 머무르지 않는다. 이와 같은 보살은 무색정에 들더라도 무색계에 태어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보살은 삼매의 힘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원력으로 태어나기 때문이다. 이와 같은 보살은 일체범부의 행위에서 해탈하였다. 어떤 이가 허공의 형체를 볼 수 있다면 보살의 번뇌도 볼 수 있을 것이다. 선남자야, 비유하면 아나바달타 용왕과 용들이 다른 용과 조금도 다르지 않게 되어 용의 세 가지 허물을 떠난 것과 같다. 첫째, 뜨거운 모래가 머리에 떨어지지 않는다. 둘째, 뱀의 몸뚱이로 다니지 않는다. 셋째, 가루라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처럼 보살마하살도 삼계의 탐욕과 번뇌의 고통이 그를 덮지 못한다. 또 선남자야, 비유하면 물속에서 물고기를 잡는 사람들이 물속에 들어가도 죽지 않는 것과 같다. 보살도 생사 속에 들어가 범부행에 머물러 있어도 항상 지혜를 구하고 정법을 익힘으로 미혹하지 않는다. 범부의 일이 보살을 더럽히지 못하고 삼유의 괴로움이 간섭하지 못한다. 이러한 까닭에 보살은 스스로 수호하여 법사를 비방하지 말아야 한다. 그때 세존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만약 부처님께 공양하려 하거나 예배하려 하면 법자에게 공양하는 것이 가장 으뜸이니라. 옷과 발우와 앉고 눕고 경행하는 곳을 마땅히 보시하고 보리심을 바라는 것이 곧 부처님께 공양하는 것이다. 그때 불회행 보살마하살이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어떤 방편문이 있어 보살이 악업을 깨끗이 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있다.
이 다라니를 출가하여 전심으로 염송하면 악업이 깨끗해질 것이다. 다라니 원문 줄바꿈 유지. 다냐타 아제 아차바지 아나 비리 아시레쇠. 아으리제 아나육의 악의 아비아리 타바 바두. 루당아마 유다야다 나빠라 파베 니가지 우가락의 후우메. 차발의 사지마세 삼마제 여지 나야바리서 지제. 부처님 말씀. 선남자야, 이 다라니를 칠 일 동안 외우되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잡다한 음식을 먹지 말며 마음이 산란하지 않고 형상에 집착하지 말고 교만을 버리고 염송을 쉬지 말고 타인을 번거롭게 하지 말고 평등심을 내며 오온이 무상함을 닦아 익히고 부처님을 염해야 한다. 이렇게 수행하면 시방의 천 부처님을 친견하리라. 열 명의 선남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즉시 출가하여 칠 일 동안 다라니를 염송하고 염불삼매를 닦아 천 부처님을 친견하였다. 악업장이 참회로 소멸되었고 일체지의 방편문을 모은 다라니를 증득하였으며 삼십 겁의 생사업을 소멸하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서지 않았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회행아 알아라. 그때 월드광은 지금의 무량수여래요. 아총여래는 바로 그때의 변적법사이며 변적을 비방했던 열 명의 장자의 아들들이 지금 이 모임의 열 명의 선남자들이다. 그러므로 선남자야, 보살이 어떤 절에서 죽음을 맞더라도 그 허물을 보아선 안 된다. 보살은 네 가지 청정한 법을 갖추니 첫째, 공을 닦는 것이며 둘째, 일체 중생을 파괴하지 않는 마음이며 셋째, 모든 보살에게 이익을 주는 것이며 넷째, 설법하면서 이를 버려 이익을 구하지 않는 것이다. 세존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공을 믿고 이해하면 첫 번째 법이고 중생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명이 세간을 비추고 보리도에 이른다. 보살은 베풀되 은혜의 보답을 구하지 않고 자비한 마음으로 설하여 이익을 구하지 않으니 이것이 네 번째 불도의 지혜이다.
또 말씀하셨다. 다라니를 닦는 보살은 아란야에서 수행하며 법을 친근히 듣고 한적한 곳에 머물고 법사에게 보시하고 바른 신심을 내어 외도의 말을 따르지 말며 피로해하지 않고 항상 정진하며 부처님을 염해야 한다. 믿고 이해하는 마음으로 부처님께 참회를 청하고 기뻐하여 따르고 회향해야 한다. 이 법을 설할 때 아직 보리심을 발하지 못한 삼만 명이 보리심을 발하였다. 오천 명의 중생은 번뇌를 영원히 여의고 법안의 청정함을 얻었으며 삼만 명의 보살은 무생법인을 증득하였다. 부처님 말씀. 선남자야, 이 법문을 들으면 복이 한량없다. 삼천대천 세계를 칠보로 채워 삼복계 수겁 동안 보시하는 것보다 이 법을 듣는 공덕이 더 크다. 다섯 바라밀 가운데 반야를 제외하고 천겁 동안 수행하는 복보다도 이 법을 듣는 것이 더 수승하다. 천 부처님께 날마다 공양하더라도 이 법문을 듣는 공덕보다 크지 않다. 그러므로 이 법문을 받아지니고 독송하며 그 뜻을 해석하고 베껴 쓰고 목숨을 잃는 한이 있어도 호념하고 수행해야 한다. 여래께서 설법을 마치시자 불회행 보살마하살과 나머지 모든 보살, 비구 대중, 하늘사람 아수라 건달바 등이 부처님의 설하심을 듣고 모두 크게 기뻐하였다.